돌아가는 거.
돌아가는
근데 이제 이런 걸 검사, 검색을 해보면 무슨 센서니 안전 스위치니 limit 스위치 이런 게 계속 나오는데 그 interlock의 개념을 너희가 이해해야 되는 거거든, 먼저. 그러니까 어떤 스위치로든 interlock으로 활용을 할 수 있어, 안전을 목적으로. 어차피 뭐 작업자가 없을 때나 무슨 뭐 특별한 사고가 생겼을 때나 이럴 때 더 작동하지 못하도록 막는 용도로 많이 쓰는데, 이제 이거는 센서를 쓸 수도 있고 스위치를 쓸 수도 있고, 스위치도 limit 스위치, 뭐 일반 롤러 스위치 종류는 여러 가지를 다 쓴단 말이지. 그때 아니면 스위치가 아니라 뭐 가드 이런 것도 쓸 수가 있고, 지금 이것처럼 그냥 말은 스위치라고 하지만 이게 스위치는 아니야. 이게 이게 스위치 역할을 하는 거지. 가갖고 얘가 플러그를 딱 꼽으면 거기서 작동을 해갖고 다 막아주는 이런 역할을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지금 여기엔 지금 얘가 이걸 스위치라고 써있지만 이게 스위치 뭐 이렇게 생겼어 이렇게 보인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얘는 그냥 이마 동그랗게 생긴 그냥 돌기야. 근데 지금 너 여기 스위치 써있으니까 아, 요게 스위치구나라고 너희가 착각을 할까봐 이게 개념이 다른 거거든.
좀 돌기 장치인 거예요, 그럼?
그러니까 아까 이- 그러니까 이거 예를 들면 이게 이거 이거 이런 거 예를 들면 이게 무슨 기계 장치야. 근데 뭐 자꾸 움직여 움직이는데 얘가 여기다 꽂아갖고 딱 거- 걸면 얘가 all stop 하는 거야. 그럼 얘가 interlock이거든. 그럼 얘가 interlock 스위치가 되는 거야. 이해돼? 근데 스위치의 개념이 좀 달라지는 거지.
그 작업할 때는 바이패스를 걸고 작업을 하거든요.
그, 시, 그 limit 스위치를 무해해서 아예 신호를 차단해 버리니까 그게 가능한 거고, 그건 interlock이라고 볼 수는 없고, 뭐 예를 들면 이게 작업자가 작업을 할 때 갑자기 불의의 사고로 갑자기 이게 다칠 일이 생긴다.
그래서 바이패스도 네. 네, 네, 네. 아, 아, 네.
그걸 막기 위해서 뭐 일종의 세이프티 안전장치로 갖다 꼽아놓는 스위치 내지는 뭐 작동하는 뭐 레버 이런 게 있다면 그런 게 interlock 스위치가 될 수 있겠지.
아.
그런 거. 어, 그런. 그러니까 뭐 절대 움직이면 안 돼. 뭐 이런, 그러니까 비행기에는 그런 게 굉장히 많거든. 특히 무기 같은 종류나 폭발물도 많고, 뭐 비행기는 랜딩 기어가 특히 위험하잖아. landing, landing gear가 지상에서 갑자기 접혀버리면 이건 대형 사고가 나지. 그래서 뭐 여러 가지 그 locking device를 많이 쓰는데 어, 그런 용어들 안에서도 interlock이라는 말이 사용이 돼. 이제 랜딩 기어가 이제 지상에서 탁 이륙해갖고 하늘로 올라가면 이게 자동으로 탁 빠져. 여기 랜딩 기어에 스위치가 있어갖고 자동으로 딱 빠진단 말이야. 요- 요게 interlock이야. 근데 여기 기계적으로도 락을 걸고 이제 시스템적으로도 락을 걸어. 그래서 그 두 가지를 한 번에 해주는 장치거든. 근데 요거를 또 만약의 경우 시스템의 오류로 랜딩 기어를 올려야 되는데 안 올라가는 경우, 이런 경우 있을 수 있잖아. 이번에 우리나라에서 전 세계 최초로 에프 삼십오가 랜딩 기어가 안 내려오는 결함이 생겼었거든.
음.
말이 안 되는 결함인데, 뭐 지금 표면상으로는 조류 충돌에 의한 센서 오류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게 내가 얘기했지, 말 안 된다고. 안 올라가는 결함은 있을 수 있어도 안 내려가는 결함은 나오면 안 되거든. 시스템이 고장나서 그럴 수 있거든. 그러면 기계적으로 다 풀어낼 수 있는 override가 있어. 그러면 그 기계적인 override 버튼을 눌러서 해제하고 작동을 할 수 있는 이런 시스템이 있는데, 그걸 또 일부러 누르는 사람들이 또 있어. 아, 이게 사람이 위험한 거여서.
궁금해서 눌러봐요.
휴먼 팩터가 제일 큰 리스크야. 이것도 말이 스위치지 스위치가 아니라 이 길쭉한 플라스틱 돌기야. 요 그림에 있는 거. 그래서 요거를 지금 이게 꼽혀 있는 상태면 전류가 흘러갈 수 있는 상황이고, 이 플러그를 빼버리면 안에 있는 게 다 잠기겠지. 그래서 전류가 차단되는 이런 상태라고 보면 돼. 요게 그런 형태의 플러그다. 이게 지금 안전 플러그라는 거는 필요에 따라서 정비사가 쉽게 뽑을 수 있어야 되잖아. 상황이 어떤 상황에서 어떻게 벌어질지 모르니까 쉽게 빨리 뽑을 수 있어야 돼. 그런데 이게 시스템을 설계할 때 보통은 안전 플러그를 배터리에서 가깝게 아니면 배터리에서 직접 연결되게 하는 게 제일 좋겠지만, 그렇게 하려고 그러면 설계가 굉장히 복잡해지거든. 아마 내가 생각할 때 지금 나오는 플랫폼 방식은 그렇게 설계를 했을 거라고 봐. 안전 플러그가 바로 뽑으면 바로 그 밑에가 배터리랑 연결이 돼 있어서 어, 직관적으로 그냥 연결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했을 것 같은데, 요 모델은 이제 내연기관 형태의 차를 개조해서 전기차로 만들었던 이런 시스템이라, 이 배터리는 거리가 좀 있고 배터리 밑에서 케이블이 나와서 이게 트렁크 쪽으로 이렇게 올라가서 플러그에 꽂히는 거야. 그래서 지금 요 케이블, 요게, 요게 지금 엔진 하부 바닥, 바닥에서 보이는 케이블이고, 요 케이블이 이렇게 뒤로 와서 트렁크 쪽으로 이렇게 올라온 거지. 이렇게 올라와서 여기에 플러그 꽂힌 거야, 이렇게. 그래서 요걸 뽑고 빼고 하는 과정에서 여기서부터 케이블이 배터리 연결부까지 연결이 쭉 된 거지, 이렇게. 그래서 요 케이블을 점검을 한다라는 개념을 지금 말하고 있는 거야. 그러려면 이제 요걸 빼서 점검을 한다라는 생각으로 지금 이 얘기를 하는 건데, 그러려면 진짜 아까 트렁크 밑에서 빼고 요 앞에 쭉 내려가서 저 앞에까지 배터리까지 갔던 요 연결된 요 전선 다발 요거를 분리해서 검사를 해야 되겠지. 그래서 이제 요 절차가 나오는 거야. 릴레이인데 디바이스라는 단어를 쓰기 때문에 D가 들어가는 거야.
Over Voltage Protection Device. 그래서 오피디 단자의 단자 간의 통전 상태를 각 단품별로 저항값이 규정값인 영 점 삼칠오 옴 이하인지 점검한다. 이렇게 돼 있어. 요거는 뭘 점검하라는 거야? 사 번. 오피디 단자 간의 통전 상태라는 게 이게 무슨 말이야? 일정 전류값이, 그러니까 일정 전압값 이상이 이 device를 통과하면 얘가 차단을 해야 하는 역할을 하고 있다고. 그래서 기본적으로 얘는 엔씨 contact이야. 계속 전류가 흘러가고 있다가, 그치? 가고 있다가 일정 값 이상이 전압이 걸리면 얘는 툭 떨어져야 되는 거라고. 그러니까 내가 뽑아서 얘를 검사할 때는 멀티미터로 저항 점검을 해서 요 contact이 최소 저항이 나오는지를 검사해야 돼.
아, 컴하고 엔씨요.
얘는 COM 엔씨 이런 거 없어. 그냥 contact 하나야.
아, 접점 하나예요?
그럼 거기만 그냥 찍, 찍으면 되는 거예요?
음.
저쪽 하나만 찍으면 되는 거예요?
근데 코일단은요?
하나만 찍으면 되지.
그럼 없어요? 코일단도?
기다려봐. 지금 내가 지금 요거 하나 질문했잖아. 영 점 삼칠오라는 얘기는 왜 영 점 삼칠오라는 말이 나올까?
저항
영, 아예 영이 아니고 왜 영 점 삼칠오야? 디지털 멀티미터의 저항값이야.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이 라인은 저항이 없어야 된다는 뜻이야. 만약에 영 점 오가 나온다는 얘기는
저항이.
저항이 있다라는 뜻이지.
있다. 그러면 저, 어, 저항이 없어야 된다는 접지인가?
음. 이 도선 여기 라인이 얼마 안 돼. 이게 라인이 전선이 길면 저항이 많이 나오지.
네, 네,
어, 근데 지금 이거 똑 뽑아가지고 여기 여기 요 단 여기 요, 요, 요 길이가 뭐 얼마 되겠어요? 이거 뽑아갖고 이거 점검하는데 이거 딱 찍으면 그
네.
그, 그러면 아날로그로 찍으면 영 볼트가, 아니, 영,
아날로그는 측정 못해. 영 점 일일 옴 이하짜리는 아날로그 측정 못해.
영, 영 옴으로 해야 돼요.
그 이게 바늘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끝나는 거 아니에요?
아니지, 영과 일 사이에서 미세하게 움직이는, 조금 움직인 걸 이거를 눈으로 판단해야 되는데 이건 어렵지. 그러니까 요런 검사는 반드시 디지털로 해야 되지. 애초에 이렇게 휴대폰 안에 들어가 있는 건 이 휴대폰 충전 방전 제어 시스템이 이 휴대폰 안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게 필요 없는데, 그치?
네, 네,
어, 필요 없어. 그러니까 예전에 그 휴대폰 안에 있는 배터리 교체식도 있었잖아.
네, 네.
교체 방식의 배터리. 그건 그 배터리 자체에 과충전 방지회로 이런 게 없어. 휴대폰이 그 역할을 하니까.
음, 네, 네, 네.
근데 이건 이런 이런 제품들은 이런 배터리 이런 제품에 쓰려면 이, 이 선풍기에 과충전 방지 시스템이 있겠니?
배터리 자체도
없잖아.
그렇죠. 단가가 엄청 올라가죠.
아니, 넣질 않아. 그렇게 넣질 않아, 아예. 그래서 여기에 사용되는 배터리, 그 배터리 자체에 과전압 방지 회로라는 게 들어가야 돼.
있어야 되는. 음.
근데 그거 없이 만들어내는 제품들이 또 있어. 만약에 그거를 여기다 집어넣어서 이걸 설계해갖고 만들다가 충전을 했는데 과조, 과전압이 만들어졌다 그러면 불나는 거야. 그런 상황이 꽤 벌어졌었어. 근데 요렇게 쓰는 배터리로 일팔육오도 많이 판매를 해. 니네는 한 번도 지금 안 써봤기 때문에 모르잖아. 근데 지금 그렇게 쓸 수 있는 제품들이 많아. 많아. 고출력 제품들이 그런 게 많단 말이야. 그렇게 쓰게 되면 요건 수시로 충전해서 써야 되는데 이 과전압 보호회로가 없는 걸 쓰면 이제 화재가 날 수 있지. 위험해. 이게 출력이 높아서.
그럼 제품에 이게 살 때 써져 있어요?
제품에는 안 써져 있어.
그럼 어떻게 알 수 있어요?
판매자가 거기 안내를 해. 그 가격이 얼마 이렇게 써 있지. 이게 중국제를 사면 그런 게 없고 조금 더 좋은 거 그런 걸 사면 표시가 되어 있어. 과충전 보호 회로 이런 게 영문으로 써 있어. 근데 니네가 모르니까 네가 그거 사면서 네가 거기에 꼼꼼하게 읽어보면서 뭐 보호 회로가 있네 없네 이런 거 확인 안 할 거 아니야. 그래서 얘기하는 거야 지금. 충전기에다가 유에스비로 꽂아서 충전을 하잖아. 그럼 충전기 전압이 다 같을 거라고 생각을 해, 니네가. 예, 야, 콘센트에다 꼽고 충전기 유에스비니까 다 같은 거 같지라고 생각을 하는데 아니야. 그 C타입 스마트폰 쓰는 충전기는 구 볼트가 나와.